연구소가 없으면 자체적으로 개발하지 않는다, 즉 이 회사는 기술이 없다라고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제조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기업부설연구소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혹시 크게 내세울 만한 기술이 없으시다고요? 그러면 기술 있는 척이라도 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처음에 누군가를 만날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뭐 소개팅을 예로 들자면은 이 사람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을 때 이 사람이 예쁜지 잘생겼는지 착한지 이런 걸 모르는 상태에서 판단할 수 있는 건 그냥 그 사람의 얼굴? 뭐 이 정도일 텐데, 회사도 마찬가지예요. 기관에서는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모르기 때문에 어떤 기술 보유 증서 같은 거를 보게 되는데, 만약에 그런 게 한 개도 없다면은 정부기관에서는 이 회사가 뭐 아무것도 갖춰지지 않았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일 차 심사는 서류로만 판단이 되는데요. 이때 만약에 기업 부설 연구소가 없을 경우에는 일 차 서류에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제가 실제로 겪었던 사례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매출도 잘 나오고 공장도 자기가 운영하는 그런 대표님이신데, 이분이 스마트 공장 관련해서 지원 사업에 신청을 하셨다가 탈락을 하셨어요. 그 이유는 바로 이런 기업 부설 연구소가 없다는 이유, 이것 때문이었는데요. 특히 요새는 스마트 공장, 알앤디, 수출 바우처 같은 지원 사업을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기업 부설 연구소 인증은 진짜 꼭 필수로 받으셔야 돼요.